이번 제품은 제습기 원재료 온도 센서하고 그 다음에 제습기 건조 타임에 대해서 알람을 주는 장치입니다. 온도는 뭐 잘 아시겠지만 상한 온도를 범위를 벗어나면 알람이 발생을 하고, 타이머는 시간을 초, 분, 시간 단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에 설정된 시간만큼 지나면 아래 시간만큼 부저가 울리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하게 되면 10초 동안, 10초가 지나면 5초 동안 알람이 울리는 겁니다. 그래서 10초 3, 2, 1 하게 되면 해서 5초간 알람이 울리는 것 장비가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4시간 동안 건조 시간이 되면 시간으로 맞춰놓고 4라고 하고, 그 다음에 뭐 얼마 동안 알람 울리겠다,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습기 원재료 건조부, 그 다음에 열풍 온도, 이런 온도 센서하고 그 다음에 그 건조 시간에 대한 타이머에 대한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